이 세 분은요, 바로 우리 팀의 팀장님입니다. 팀장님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자, 우리 팀장님들의 각오를 한번 들어봐야 되는데, 하나, 둘, 셋 외치면 몇 팀 파이팅을 외쳐주시면 되겠는데, 가장 파이팅이 좋은 팀에게는 일 코인을 드리겠습니다. 삼 팀부터 갑니다, 이번에는. 자, 삼 팀 팀장님 준비. 오, 약간 좀 오늘 또 학생 회장 느낌이에요. 어, 룩 자체가 내가 오늘 회장이다. 약간 좀, 어, 뭔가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. 학생 회장님, 우리 삼 팀의 팀장님 준비되셨나요?
네.
자, 오! 좋아, 뭔가 있을 것 같아. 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!
삼 팀 화이팅!
아! <laughs> 무슨 소녀 팬클럽 뭐냐? <laughs> 어, 리액션 너무 좋았어. 자, 리액션이 너무 좋았어. 자, 이 팀 갑니다. 이 팀. 저 파이팅을 이기면 돼요. 저 파이팅을 이기면 됩니다. 이 팀 준비. 어, 목을 가다듬고 있어요. 준비. 하나, 둘, 셋! 아! 앉으세요. 삼 팀 앉으세요. 자, 일 팀 가보도록. 어, 갑자기 명치를 꾹꾹 누르는데. 아, 아. <laughs> 자, 일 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팀의 화이팅! 하나, 둘, 셋! <laughs> 팀장님 느꼈어. 아, 부족한데.